뭐 지금 코로나십구가 닥치고 전 세계적으로 막 움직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예. 예.
우리나라도 아까 얘기했던 뉴딜 정책 같은 것도 그런 맥락에서 나온 측면이 있고요. 그러면 이 세계 여러 나라 국가들, 여러 국가들이 이런 상황에 대응하는 데 있어서 기후적인 차원에서 좀 어떻게 해야겠다라고 조언이나 혹은 방향성이나 이런 걸 제시해 드릴 수 있다면 어떨까요?
그래서 뭐 제가 거기까지는 뭐 별로 그렇게 생각은 해보지는 않아서 어차피 방향성 이게 뭐 좀 전에 이야기했지만 이제 순환돼야 된다라고 하는 그 이야기를 한 이유도 결국 우리 지구는 유한해요.
예. 네.
물질적으로 유한해요. 그런데 우리의 인간의 욕망은 무한하죠. 이때까지 인류의 역사는 그 무한한 욕망을 실현시키는 그런 역사이기도 했어요. 그리고 오늘날 그 사고, 소비 자본주의는 그 무한한 그 욕망의 거의 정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보다 더 나갈 수가 없다라고 하는 거죠, 문제는.
어.
그러니까 이미 이때까지 우리가 사회를 만들고 할 때는 우리가 이 물질적 조건, 지구라고 하는 이 물질적 유한한 조건을 생각을 안 했어요. 왜냐하면 인간이 열 배를 성장하고 열 배로 뭐 팽창을 한다 해도 지구라고 하는 것이 다 이게 수용이 가능했는데 이제는 그게 불가능한 세상이라고 하는 거예요.
네. 음.
그게 아마 이제 여러분들이 맞이하게 될 세상인 거죠.
예.
그 유한한 세상이라고 하는 게. 예, 다시 말씀을 드려서 일만 년 전에 세계 인구가 사백만 명이에요. 그 다음에 오늘날에 우리가 산업 문명의 이제 시발이 됐던 그런 화석 문명의 시발점이 천팔백 년 아니에요?
예.
그때쯤인데 그 당시 십억의 인구였어요. 그러니까 십억의 인구에 맞춰진 이 시스템이 지금 칠십팔억까지 지금 와 있단 말이죠. 그러면 자, 칠십팔억까지 됐고 그 다음에 매년 지금 팔천만 명씩 지금 인구가 증가해요. 그러면 오늘 저녁에 이십이만 명분의 식사를 더 준비를 해야 된다는 소리예요. 내일 또 이십이만 명을 또 그 위에 더 식사를 준비를 팔천만 명이 늘어나니까 이거 먹여 살려야 될 거 아니에요.
음.
우리가 과거에는 인류가 이제 두 배씩 증가되는 거, 두 배씩 성장하는 거 별 문제 없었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문제가 된다라는 거죠. 지금은 어디까지 와 있냐? 막바지까지 와 있다라고 봐요. 우리가 경제 성장이 지금 매년 삼 퍼센트예요. 전 세계적으로. 금년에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이제 그렇게는 안 되긴 하겠지만 삼 퍼센트인데 이게 계속 이게 누적적으로 가는 거니까 복리적으로 이렇게 이제 축적이 되는 거니까 그럼 이십삼 년이면 두 배가 됩니다.
네.
지구 전체가 두 배로 잘 살게 된다는 거예요. 이십삼 년이 지나게 되면. 그러면 그게 인간의 뭐 두뇌하고 근육의 힘만으로 두 배 더 잘 살게 돼요. 얼마나 에너지를 더 갖다 썼으면, 자원을 더 갖다 썼으면, 그 다음에 이 공기에다가 온갖 오염물질, 온실가스, 온갖 그 쓰레기를 갖다 버려야지, 그거 두 배 이상 갖다 버려야지 되는 일이에요.
예전에는 두 배씩 이렇게 성장을 하고 그렇게 갖다 버렸어도 지구가 다 수용이 가능했는데 지금은, 지금 칠십팔억인 이 인구에서는 두 배 더 그렇게 했다가는 이제는 끝이에요. 근데 그게 이십 년이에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러분의 시대에 만약 이러한 추세의 역을 브레이크를 우리가 걸어내지 못하면 어마어마한 일이 이제 벌어지게 될 거다라고 하는 것이죠.
아, 예, 저희가 이제 마지막 질문인데요.
네.
준비했던 마, 마지막 질문이 이상적인 미래 사회의 모습 이런 <laughs> 것이었는데 그런 거보다는 그냥 지금 당장 닥친 위기를 잘 헤쳐나가는 게 중요할 거라는 생각이 들긴 하네요.
네. 그러니까 이거는 미래 위험이다라고 우리가 이제 보, 여러분들이 사는 그 상황 속에서 예를 들어서 이게 최악의 이제 그, 그 구체적인 이 위험이 우리 앞에 드러나게 될 때는 뭐냐면, 제가 이제 온도가 이게 상승이 된다라고 하는 건 단순하게 뭐 폭염 일수가 많아지고 뭐 이런 문제가 아니에요.
예.
이건 이제 극단적인 이제 날씨가 많이 일어날 뿐만이 아니라 그로 인해 갖고 물이 부족해져요.
네.
그러면 가뭄이 들겠죠? 그럼 식량이 부족해져요. 그 다음에 이런 빠른 기후 변화에는 생태가 무너져요. 생태도 우리 먹거리랑 관련이 굉장히 깊은 세계예요.
예.
생태가 무너지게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해수면이 올라가고 해양이 산성화되고, 그 다음에 뭐 전염병이 훨씬 더 확산이 되고 하는 이러한 것들. 우리의 생존에 다 이게 걸리는 문제들 아니에요. 지금.
네.
기후위기가 바로 그러한 위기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봤던 뭐 코로나 십구니 뭐 미세먼지니 이런 거하고는 이건 비교가 안 되는 위험들이고, 그 다음에 하나는 너무나 광범위하고 우리의 생존 바로 먹거리 자체를 손을 대는 문제를 일으키는 위험인 동시에 이게 회복이 안 되는 위험이다라고 했잖아요.
네.
자, 여기서 이게 그럼 실제로 어떻게 드러날 거냐. 어느 날 이제 기후 위기가 본격화가 됐어요. 여러분들이 마트에 갔는데 먹을 걸 안 팔아.
아, 예.
아, 이거 이제 며칠 있으면 들어오겠구나. 그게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안 되는 상황이 점점 점점 심각해진다라는 상황이에요. 자, 이렇게 되면 이런 위험은 관리가 불가능한 위험이에요. 우리가 지금 무슨 뭐 재난지원금을 막 국가에서 풀고 막 이렇게 해요.
예.
이거는 관리가 가능한 위험이에요. 그런데 마트에 갔더니 먹을 게 없어. 걷다가 재난지원금을 아무리 갖다 풀은다 한들 그게 무슨 소용이 있냐 이 말이죠. 그런 위험은 계산 불가능한 위험이에요.
예.
지금까지 우리가 경험했던 지금 현재 경제학은 모든 위험을 다 이제 돈으로 계산이 가능한데 기후 위기는 계산 불가능하다라고 그렇게 봐요. 이건 제가 하는 이야기가 아니라 그 비아이에스라고 해서 중앙은행 중에 중앙은행이죠. 뭐 비아이에스 비율을 맞춰라 해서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예.
그런 은행에서 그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궁극적으로 기후 위기가 일어나게 되면 얘는 회복 불가능한 문명의 붕괴로 간다를 지금 은행에서 그렇게 이야기를 해줘요.
네.
예, 그러면 뭐 마무리하는 말씀으로 이 듣고 있는 청소년들에게 해주실 말씀 있으시다면.
네. 궁극적으로 뭐 앞서 이야기를 했지만 우리 인간은 이야기를 만드는 재주가 있죠.
네.
저는 이제 사피엔스 그 책을 읽으면서 가장 좋았던 게 인간은 허구를 발명한 것이 미-, 가장 위대했다라고 하는 그 이야기예요. 근데 그건 유발 하라리가 물론 한 말은 아니에요. 그 앞에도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그러한 이야기를 했는데 유발 하라리가 아주 그거를 과학하고 묘하게 잘 연결을 시켜서 멋들어지게 이야기를 했죠.
예.
어, 우리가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제가 뭐 아까 뭐 법에 대한 이야기를 했지만 법전에 있는 그 글자들 단어 쪼가리 아니에요. 냉혹하게 말하면. 그런데 우리가 그거 다 믿잖아요. 이건 지켜야 돼 하고 우리가 다 믿는 순간 이거는 그냥 단어 쪼가리가 아니잖아요.
음.
우리의 삶을 지배를 해버리잖아요.
그렇네요.
우리의 삶을 모든 거를 컨트롤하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우리 돈이라고 하는 거 냉혹하게 보자고요. 종이 쪼가리죠. 그런데 얘는 교환의 가치가 있다. 이걸 들고 시장에 가면 내가 필요한 나의 욕망을 채울 수 있는 모든 거를 살 수가 있다라고 다 믿잖아요. 그렇게 믿어줬으니까 그 돈이 위력을 발휘를 하지.
예, 예.
다 앉아갖고 저건 그냥 종이 쪼가리인데? 이래버렸으면 이거 아무 이건 힘을 발휘를 못해요. 우리 인간은 그렇게 어떤 믿음, 함께 어떤 거를 믿게 되는 순간에 이거는 현실의 이러한 어떤 실질적 세계를 완전히 능가를 하는 완전히 새로운 세계를 만들어내는 힘이 있어요. 뭐 그런 게 이제 정치가 될 수도 있고 철학도 될 수가 있고 그 많은 뭐 경제의 새로운 이론도 될 수 있고 과학의 새로운 이론도 될 수 있고 그런 결국 우리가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어내는, 그리고 그것이 궁극적으로 더 나은 방향에 이러한 세계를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이 우리 안에 있고, 그게 그러니까 누구나 다 그 이야기를 믿게 만드는, 정말 뻥을 쳐도 너무 기가 막히게 세상에 우리가 진보라고 하는 거, 이 세상에 우리가 역사적 진보를 하게 될 때 손에 쥐고서 이렇게 멋진 세상이 있다라고 한 사람이 어디 있어요?
네. 음. 네.
다
말로 했죠.
솔직히 말해서 뻥이야. 다 허구로다가 이런 세상이 있어. 우리 이런 세상 가야 되지 않아? 이렇게 이야기하고 이제 온 거 아니에요? 지금? 그래서 우리가 그 이야기를 얼마나 멋들어지게 만들어내냐, 그리고 거기에 우리가 모두가 그 공감할 수 있는 이야기들, 이러한 거를 우리가 만들어만 낼 수 있다라고 하면 이게 꼭 그렇게 위기만은 아니다.
음.
어떤 면에 있어서 지금 현재 이러한 기후 위기다라고 하는 게 가만히 보세요. 지금 칠십칠억 명이 먹을 수 있는 그 식량, 그 다음에 각자의 그 생필품, 그 이상을 과잉 생산하고 있어요. 지금 우리 이 세상이.
네.
그런데도 정치를 하는 사람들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은 끊임없이 성장을 해야 된다라고 외치죠. 지금 현재 음식물 쓰레기가 전 지구적으로 봤을 때 삼분의 일이 생산해놓고 쓰레기로 나가요. 그 다음에 쌓이는 저 쓰레기를 보세요. 저, 저 쓰레기장을 보면서 우리가 지금 부족하게 생산하고 있다? 이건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우리가 그런 어떤 필요의 결핍이 있고 성장을 못해서 이런 필요의 결핍이 있다라고 하면 그건 성장을 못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서로 돌보고 나누고 아끼지 않고 있기 때문이라고 이야기를 바꾸는 그 새로운 세상을 이야기를 해줘야 된다는 거죠.
네.
우리가 그러한 세상을 만들어내지 못하면 아무튼 우리는 결코 이 위기에서 파멸로 가게 될 거다라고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저는 어차피 어차피 우리가 이러한 돌봄, 그 다음에 나눔, 이러한 세상이 아닌 그러한 공동체고 끊임없이 경쟁에 경쟁을 해갖고 끊임없이 이 효율화를 위해가 시스템을 만들어서 경제 성장, 성장을 외치는 결국 이제 이 유한한 이러한 물질적인 이 지구 안에서 결국 파멸로 가게 될 것인데 결국 우리가 그러한 거를 돌려내질 못한다라고 하면 차라리 그러한 공동체가 난 왜 생존해야 되는지 저는 이해를 못해요.
어, 예.
차라리 그 공동체는 파멸을 하는 게 마땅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가 궁극적으로 돌봄과 나눔의 공동체만이 이 기후 위기를 해결할 수 있고 그러한 데서만 우리가 생존할 수 있다. 그래서 그러한 어떤 세계를, 새로운 세계, 누구나 공감하고 우리가 만들고자 하는 그 열망을 일으키는 이러한 세계를 바로 여러분들이 만들어내고 이야기하고 그리고 실현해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저, 저도 뭐 거- 그러한 면에 있어서 조금이라도 좀 도움이 됐으면 하는 그런 입장이고요. 네.
네. 뭐 일단 준비된 질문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네.
저 학생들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그럼 첫 번째 질문입니다. 이번 재해로 인해 세계 각국이 기후변화 및 대체에너지에 관심을 가지게 되면서 관련 분야에 대한 지원이 늘었는데 얼마나 늘었으며 앞으로의 지원 전망은 어떤가요? 그리고 최근 여러 생물들의 대발생으로 인한 피해가 지속되고 있는데 이 대발생의 원인과 해결 방법이 궁금합니다.
두 번째 개발 뭐라고 그러셨죠?
대발생이요.
네?
생물들이 대발생을 해서 피해가 속출하고 있다고.
생물들이 대발생을 해서 피해가 속출한다. 이게 무슨 말이지?
그 산 같은 데에서 대버 그 저희 나라 산 같은 데서 대벌레가 갑자기 증식을 해가지고.
<laughs> 네? 아, 글쎄, 저는 그것까지 잘 모르겠는데, 그런데 곤충이 기후 변화에 굉장히 좀 민감해요.
네.
예, 다른 그거보다도. 그래서 어, 대벌레도 그랬고, 그 다음에 금년에 어, 초에 호주가 이제 산불이 칠 개월 동안 계속 있었는데, 근데 이제 날씨, 이 기후라고 하는 게 한쪽에서 그렇게 가뭄이 계속 들고 있으면 어느 한쪽에서는 홍수가 계속 난다라는 걸 의미를 해요. 그 지역이 바로 아프리카 이쪽 동부 지역인데 그쪽은 계속 비가 많이 왔어요. 그래서 그쪽이 금년에 메뚜기가 어마어마하게 이제 번식을 해갖고 아예 사람이 먹을 곡식이 없을 정도로 아예 싹쓸이를 해버렸죠, 이 메뚜기들이.
어,
그러니까 이거는 뭐 한두 배 팽창을 하는 게 아니라 뭐 수만 수억 배로 이게 팽창을 하는 것이죠.
네.
근데 이제 대벌레를 갖고서 그렇게 뭐 사람이 좀 불편했을 수는 있어도 뭐 먹을 게 확 없어지거나 이거는 아니니까. 다만 이제 곤충이라고 하는 게 굉장히 그렇게 기후에 민감하다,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해야 되는 거고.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어떤 문제가 있냐면 지금 남쪽의 열대성 병들이 그 이제 그 모기라든가 찐득이를 열대성 병들이 있어요.
네.
근데 지금 이제 우리가 지구가 가열되는 상황에서 지금 한 이, 지금 현재 추세대로 간다라고 하면 한 이천오십 년경쯤이 되게 되면 그 이제 그 흰줄 숲모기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그게 이제 그 댕기열이라고 하는 열대성 그 병을 일으키는 모기인데, 흰줄 숲모기가 이천오십 년경이면은 우리나라까지 진입을 하게 될 거다라고 봐요.
아, 예. 어,
그런 경우는 이제 이거는 열대 지방이나 가야지 걸리는 이제 그 병이야, 가, 감염병이었는데 이제 우리나라 안에서도 이제 그런 병들이 들어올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뭐 곤충에 대해서는 제가 그 정도 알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전에 질문이,
각국에서 지원을 하고 있는데 지금 지원된 거랑 지원 현황을, 현황을 물어보는 질문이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그 얼마 정도 그 투입을 하느냐, 뭐 지금 유럽 연합 차원에서 뭐 그린 뉴딜에 뭐 얼마 뭐 이렇게 뭐 미국이 얼마를 막 앞으로 투입을 하겠다 뭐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이제 그 숫자는 제 기억은 못 하고요.
네.
그리고 그 숫자에는 약간 좀 허수가 좀 있어요. 그건 왜냐하면은 원래 이제 그런 산업이라든가 이런 게 이제 투입을 했던, 하려고 했던, 어차피 에너지 산업이라든가 이런 게 투입을 해야 되잖아요. 그게 꼭 그린 뉴딜이 아니래도 꼬라 받아야 되는 돈이었어.
음, 예.
근데 이제 그런 것도 그 안에 다 집어넣고 우리는 이렇게 멋진 세상을 이야기를 해. 원래 정치가들이 그런 걸 참 그 포장을 잘하거든요. 아니, 그 그렇다라고 해갖고 다 그렇다라고 하는 건 아니지만 약간 그렇게 허수도 좀 포함이 된 그러한 돈이다 그렇게 하고, 저는 정확한 그거는 모르겠고요. 어, 굉장히 큰 돈이 그렇게 해서 이제 투입이 되는 거로 알고 있고, 그런데 이제 그건 기존의 투자금도 그 안에 포함이 좀 돼 있다라고 하는 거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에너지 전환 이쪽 사업에 있어서 지난 십 년 동안에 태양열 패널 가격, 그 기본 그 패널 가격이 팔십오 퍼센트 가격이 떨어졌어요. 그 다음에 그 풍력이 사십구 퍼센트 가격이 그렇게 떨어졌고, 그 다음에 이거는 간헐적으로 들어오는 에너지 아니에요. 그래서 이건 배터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배터리 자체도 중요하고 이걸 관리를 하는 이 시스템이 어마어마하게 중요한데, 어찌됐든 이 배터리 가격도 팔십오 퍼센트가 떨어졌어요. 지난 십 년 동안에 가격이 백 원 하던 게 십오 원 된 거는 이 분야밖에 없어요. 이 재생에너지 이 분야밖에, 산업적인 측면에 있어서.
예, 예,
이건 뭐를 의미를 하냐? 이게 왜 가격이 여기 이렇게 떨어졌지? 이거는, 이거는 왜 이렇게 가격이 떨어졌냐면 이쪽 과학기술 이쪽에 모든 에너지 투입이 이쪽으로 돈이 지금 몰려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마어마한 그 개발 작업이 어마어마하게 일어나고 있다라고 하는 거고, 그 다음에 대량 생산 체계가 엄청나게 지금 팽창하고 있다는 거예요.
예,
생산이 많아져야지, 기술 축적이 돼서 기술이 좋아져야지 이게 이제 효율이라는 게 이게 높아져서 가격이 떨어지는 거고, 그 다음에 대량 생산을 해야지 가격이 떨어지는 것이거든요.
예.
그렇게 해서 그만큼 떨어졌어요. 그 다음에 이게 다 떨어진 게 아니에요. 앞으로 또 십 년 이내에 또 오십 퍼센트가 더 떨어질 거다라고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어떤 면에 있어서 무슨 정부가 드라이브를 걸고 뭐하고 이거를 떠나갖고 어떤 그런 어떤 틀을, 어떤 흐름이 만들어지게 되면 이 자본주의 이 시스템 안에서 자율적으로다가 이러한 일들이 그렇게, 이거는 뭐 누가 강제화를 시켜서 이렇게 하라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이런 어떤 흐름이 딱 이렇게 만들어지게 되면 자율적으로 이런 식으로 되는 것이고, 그래서 이쪽 지금 에너지 분야 다른 쪽은 다 가격이 엄청나게 올라갔어요. 특히 뭐 원자력 같은 경우는 삼일일 대지진 기준으로다가 원자력 발전소를 지면 그 안정성 확보를 어마어마하게 해야 되잖아요. 그래갖고 거의 뭐 두 배 가까이 가격이 더 올라가고 막 이렇게 되고 들이 있는데, 오직 재생에너지만은 지금 가격이 떨어진다. 결국 혁신이 바로 이러한 데서 지금 일어나고 있다. 여러분들이 특히 앞으로 여러분들이 에너지 산업 쪽에 관심이 있다라고 하면 이러한 흐름을 좀 잘 보실 필요가 있을 거예요.